아, 그러니까 나도 좀 중간에 아 잠깐 살짝 빠져서 종합검진 좀 받고 와야지 이제 그 생각은 했는데, 와 막상 가 있으니까 그 절대 막 이렇게 빠져 있고 뭐하고 그럴 분위기가 아니야. 응? 음. 뭐 이제 딱 이런 거 이제 다 보고서는 난 진짜 딱 그런 결심을 했어. 진짜 내가 죽을 죽, 어, 죽었을 때는 이제 장례 방송도 이렇게 하고 입관하는 방송도 하고 어 뭐 약간 이제 묘지에 이제 묻히는 방송도 하고, 나는 그냥 좀 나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좀 방송적으로 이거를 다 이제 유언이라도 남겨서 어 난 진짜 이렇게 하고 싶다. 이제 그런 생각이 이제 좀 들더만. 응? 어, 좀 별거 하고 있고 여러분들 좀 이제 이러고 있고 이제 하긴 하지만 그래도 또 아버지 돌아가셔갖고 막 이제 좀 막 이렇게 막 울고 불고 막 애가 이런 거 옆에서 보니까 그래도 조금 어 그런 거 좀 마음은 좀 되게 그렇더만. 응? 음. 지수종 온 이런 새끼는 여러분들 그냥 그냥 블랙 시킬게요. 이런 개새끼는, 이 씹새끼는 어? 어 이런 이런 새끼는 진짜 블랙 시킬게요. 어. 어, 진짜 저거는 어, 사람이길 포기한 새끼야. 진짜 개고양이만도 못한 새끼지. 어? 어. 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예, 여보세요? 예, 오늘은 거기 뭐 오징어 회랑 뭐 전어 무침 뭐 이런 거는 뭐 되나요? 아, 다 이제 오늘 뭐 다 어장에 거기 어항에 다 있죠? 아, 어, 됐어요, 여러분들. 어, 좀 다 주문했어요. 아, 근데 이 아줌마, 아, 뭐가 뭐 또 이게 뭐 아까 시킨 게 내게 뭐, 아니, 다 결제가 되고 지금 여기 다 떠 있는데 뭔가 뭐 또 취소가 되고 그래갖고 뭐 지금 아, 취소가 안 됐는데 뭐 취소가 된 줄 알았대. 그래갖고 씨발 지금 빨리 해서 보낸다고. 아, 어, 그냥 나도 처음에는 여러분들 그냥 막말로 얘기해서 좀 보기에 좀 되게 하, 좀 가엽고, 에이, 또 아버지 돌아가셨는데 막 이러고 이제 하는데 참 되게 그런데 그 끝나고 나서 그냥 나한테 하는 거 보면은 하, 씨발 역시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구나 싶고, 어떻게 저렇게 자기 자신만 생각하고 남 입장은 저렇게 생각을 안 하고 지 생각만 하고 막 이럴까 막 이래서, 아, 나는 그것 때문에 현타가 제일 많이 와. 어, 야, 씨발, 어, 나는 방송 안 하고 막 이렇게 나름 이렇게 하고 하는 거는 당연한 거고, 뭐 이거를 갖다가 뭐 좀 어? 뭐 또 오일장 한다고 또 거기를 또 내가 안 가면은 또 이게 개새끼가 되는 거고, 야, 씨발, 아니 나도 먹고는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응? 어. 그냥 예를 들어서 씨발 그냥 열 번 중에 아홉 번 잘하다가 마지막 한 번 못하면은 그걸 또 씨발 뭐 또 어, 어, 뭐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가 있냐, 뭐하냐. 참 그러니 족같지. 얼마나 더 해야 돼, 얘들아. 아이, 아무튼 그래. 아휴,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그냥 세상 고마운 걸 몰라. 음, 고마운 걸. 와, 아니 어떻게 이렇게까지 한 나한테 진짜 그럴 순 없거든.
똑똑똑 내 인생 족구님 이백팔 개 살아있네. 족같은데 담배 한 대 푸시죠.
아니 막말로 뭐 씨발 막 어, 그 집안에 남자 없어서 내가 막 어, 내 아는 비제이 동생들 다 불러서 어떻게 보면은 그 다 장례 치르고 어? 그 관도 다 옮기고 뭐하고 그냥 그런 애들한테 고마워갖고 막 어떻게 뭐 좀 표현은 하지 못할 망정, 응? 오, 오일장 안 간다고 참. 아니, 지금 이제 이렇게 해서 좀 방송 좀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어? 그건까지는 좀 그렇잖아. 응? 진짜 결심했어요. 나는 좋은 남편은 내가 어떻게든 안 돼. 그건 서로 안 맞아. 죽어도 안 맞아. 나는 그냥 좋은 아빠만 할 거야. 어, 난 아, 아까 방송하면서 방송 전에 마침 막 그런 카톡을 존나 보내. 응? 뭐 그럼 미안하다는 말도 못하냐 뭐하냐 하면서 막 개소리 하는데, 아 씨발 막 한 거에 대해서 막 그렇게 막 어? 막 뭐, 음, 내가 뭐 잘했는데 왜 나한테 왜 이러냐 뭐하냐 막 그렇게까지 나도 바라지도 않아. 어, 아유 그래요. 이렇게 한번 하느냐고 되게 고생하셨어요. 그래요. 막 그렇게 같이 막 해준 동생들이나 막 아유 그 비제이 분들한테도 너무 감사드려요. 그래 뭐 그런 말은 못 듣, 못 당연히 못 들었지만, 응? 어, 그러지는 못할 망정 씨부레 뭐 오일장 안 간다고 막 그걸 갖다가 어? 음. 야, 근데 오징어 진짜 왜 이렇게 안, 하- 안 하냐? 아, 아니, 왜 이렇게 오징어 왜 이렇게 안 오냐? 진짜 씨부레 너무 안 오네. 지금 한 시간도 넘게 지났잖아. 하, 그래도 씨부레 이박 삼 일 동안 계속 육개장만 먹어갖고 속도 존나 부대끼고 이제 이러는데 오늘 조금 맛있는 거 한번 먹, 어, 먹고 싶은 거 먹어보려고 하는데 이것도 또 세상이 또 안 도와주네. 응? 조의금도 오만 원이 국룰이냐? 음, 모르겠어. 나도 사람들 요번에는 뭐 조의금 얼마씩 내고 나도 모르겠지만 그냥 오만 원 내고 할 거면은 그냥 가지 마. 어? 그냥 안 가는 게 도와주는 거야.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솔직히. 응? 어. 그냥 가지 마. 응. 그냥 아싸리 그냥 쌩까. 어? 어. 그러면은 이제 쌩까면은 그 사람도 너 뭐 이제 뭐 어? 축하할 일이나 뭐 슬픈 일이나 있을 때 안 오겠지. 아, 그냥 확 취소해버리고 싶네. 씨발에 그냥. 어? 아. 아, 예, 왜 이렇게 저희 그, 그 리가스퀘어 그 칠백일 호 그 배달 좀, 어, 시켰는데 왜 아직도 안 와요? 언제요? 그럼 이제 뭐 도착, 도착할 때 된 거예요? 예. 예. 그러게요. 네, 네, 좀 너무 늦게 오긴 하네요. 취소를 안 했는데 취소됐다고 한 거부터가 이상한 거고.
예, 아무튼 알겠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뭐 내가 취소도 안 했는데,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취소한 거를 내가 취소한 거로 잘못 보고 뭐 좀 그랬었나 봐. 근데 요즘 여러분들 다들 이제 이런 것도 다들 이제 좀 어, 음, 힘들잖아. 그래서 요즘은 어진간에서는 여러분들 막 예전처럼 막 화내고 뭐하고 안 그러고 그냥 어, 가만히 이제 좀 기다리고 이제 그러긴 하지. 음. 아, 이제 왔네. 아씨. 잠깐만, 내 지갑이 어딨지? 왔다 왔어. 어? 와, 음식은 맛있다 여기가. 아, 진짜 시원하네. 그냥 술이 마시면서 그냥 깨는 이제 여러분들 좀 이제 그런 기분. 아, 조개탕 이제 앞으로 좀 자주 먹어야겠다. 날 추울 때는 조개탕이 좋아. 그지? 아, 씨발, 이것도 진로 이지백 얘기를 안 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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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씨발, 왜 이렇게 오늘따라 좆같이 꼬이는 게 많아. 아, 씨, 양놈의 오징어 왜 씨발 이제 드디어 먹는구나. 아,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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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맛이지. 음. 진짜 그런 여자친구 만나고 싶다. 나는 콩나물이랑 이 국물 좋아해서 이거 먹고, 예를 들어서 여자친구는 조개를 좋아해서 막 조개 자기가 막 알아서 이렇게 다 쪽쪽 빼먹으면서 야무지게 잘 발라 먹고. 음, 그치, 그런 게 되게 좋지. 그지? 어. 내 세상에 그렇게 맞는 여자들은 어, 많이 없더라. 어. 이 형 장례 끝나고 스트레스 많이 받았나 보네. 진짜 스트레스는 여러분들 왜 받는지 알아? 가족과 가족 사이에 뭔가 막 돈이 끼고 뭐가 끼고 이러고 하면은 스트레스를 받아. 진짜 그럴 수밖에 없어. 응? 음. 음. 그게 그렇게 돼. 음. 아니 그러니까 나는 요번에 좀 이해 안 가는 게, 에이, 아니다, 이런 얘기까지는 할 필요 없는 것 같다. 어. 난 이해 안 가는 게 근데 너무 많아 진짜.
그래, 뭐 예를 들어서 뭐 장례식장 뭐 이런 비용이나 뭐나 이런 거는 뭐 사람들 뭐 이렇게 와서 뭐 하고 해서 안 모자라. 근데 이제 납골당 이제 이렇게 가고 이제 하면은 뭐 납골당도 한 몇백 하잖아. 여러분들 한 사오백 하나 봐. 근데 아니, 아무리 아니 내가 이제 해야 되면 해, 해야 되는 게 맞아. 근데 그걸 왜 씨발 굳이 내 돈으로 이렇게 다 하고 뭐 하고 좀 이런지, 하, 그게 좀 이해가 안 가더만. 어? 어, 아니 그러니까 돈이 문제가 아니라, 어? 그치. 아, 그러니까 나도, 아, 이게 돈이 아까워서 그런 게 아니라 딱 봤을 때, 야, 이거를 굳이, 야, 내 카드로 한다고? 응? 음, 조금 이해가 안 가긴 하더만. 어? 음. 아니, 아니, 돈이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들. 그냥 이게 맞는 건가 한번 물어본 거고, 그냥 악담은 퍼붓지 마 얘들아. 그래도 막 좀 그런 얘기하고 이제 그럴 시기는 아니지. 응? 어. 좀 방 관리들 좀 해. 어? 음. 이제 그만해, 그만. 어. 그래, 뭐 아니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내가 뭐 그 돈 썼다고 해서 막 내 없는 살림에 그런 건 아니니까. 어, 맞지, 그거는. 어. 근데 나는 제일 괘씸한 게 뭐냐? 이 씨발 뭐, 어? 어떻게 보면 뭐 남편이고 뭐 맞사이고 뭐 이래서 그래 내가 할 건 다 해. 어, 어떻게 보면은. 근데 씨발 받는 건 아예 없어. 어, 정신적으로나 뭐로나 그런다고 해서 씨발 내가 고맙다는 소리를 듣길래 뭐래, 뭐 내일 이제 오늘 뭐 오일장 못 간다고 뭐 어떻게 사람이 미안할 줄도 모른다 뭐 한다 그딴 개소리나 쳐듣고 이러니 내가 열받는 거야. 응? 그러니. 그러니까 사람이 어떻게 씨발 그냥 퍼주기만 하고 뭐 대우도 못 받고 어떻게 이래. 어? 진짜. 그러니까 받은 건 좆도 없지. 씨발 내가 뭘 받아. 어? 막말로. 응? 에휴, 어떻게 보면 잘 된 거야. 어. 또 그렇게 어떻게 보면 좀 독하게 살기도 또 씨발 또 맘 약해서 또 그렇게 또 독하게도 못 하겠고. 그러니까 내가 그냥 병신이지 내가. 어. 뭐야. 예?
누구? 아이고 아이고 뭐야? 술 많이 먹었어? 근데 그거보다 상남이가 확실히 아줌마들한테 인기가 많더만. 어, 진짜로.
<laughs> 음, 아유.
우리 그 장모님도 막 상남이한테 와서 어우 연예인 아니시냐고, 응?
어.
어, 그래서 어쩜 그렇게 목소리도 중후하고 좀 이렇게 잘생겼냐고, 응?
어. 아, 막말로 여러분들 만약에 지금 어머니 아니시고 이렇게 뭐 다른 진짜 아줌마였잖아?
음, 음.
바로 그냥 진짜 노래방 데리고 가서 어떻게 뭐 빼먹지 뭐라도 해가지고. <laughs> 아니, 맞잖아.
<laughs> 그러니까 어 확실히 아니 얘도 호빠 출신은 출신인가 봐.
어. 어. <laughs> 아이, 근데 또 이렇게 어머니 또 이렇게 친구분이시고 하니까는, 아유, 그렇게 공사 쳤다가 좋대요, 여러분들.
어, 음. 이제 슬프고 뭐하고 할 때 제일 위로받고 싶거든.
그렇지.
어, 그거는 여러분들 맞아요.
그때가 기회지.
어.
어. 어, 맞.
그래서 원래 제비들 좀 보면은 이제 그때 이제 뭔가 조금 어 그러다 보면은 뭐 씨발에 그냥 뭐 다 열어주지.
이혼해서 힘들 때. 이,
응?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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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열어?
아니 그냥 통장도 뭐고 어 그냥 다 음, 다, 어, 다 열어주지.
아, 그렇지. 아, 통장을 열어야지. 그렇지. 어. 그 퀀텀이요, 퀀텀이요.
그, 아, 퀀텀, 퀀텀.
어.
좀 의리 있다고 본 게, 아니, 아무튼 뭐, 거기 뭐 장례식장에도 왔어.
어. 어.
근데 이제 거기서 한 말이 나는 조금, 야, 이 사람이 좀 사람은 사람이구나.
네, 아, 뭐 했는데? 음.
뭐, 나, 내가 온 거보다 업주형 대신 내가 왔다 생각해라.
음. 아, 그렇지, 그렇지. 어, 거기, 거기, 거기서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어, 아니, 딱, 어, 아니, 그냥 그 말 들으니까, 야, 그래도 뭐, 나, 아, 이 사람들한테도 이런 의리가 있어?
어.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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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그냥, 아니, 그냥 나는 내가 봤을 때 이 사람들은 막 그렇게까지 막 의리가 있어 보이고 막 그러진 않았거든.
<laughs> 아이, 뭐야! <laughs>
근데 그냥 그 말 듣고 하는 거 보니까 나보다는 만 두세 살씩 많고 하잖아. 난 진짜 여러분들 형이라고 생각을 안 했어. 아유, 그냥 이 개새끼들, 이 씨발 새끼들 그냥 뒤에서는 막 좀 약간 이랬는데.
아, 약간 그런 건 있긴 했어.
어, 그치.
어.
근데, 어, 딱 그 말 하는데, 야, 씨발, 처음으로 형처럼 보이더라.
어.
어?
음, 아.
음, 음, 맞아, 맞아.
음.
미소 형 좀 주고.
어.
근데 미소랑 싸웠잖아.
마, 어, 아니, 담배를 이제 장례식장에서는 여러분, 예, 원래는 장례식장에 담배를 피면 안 돼요. 근데 장례식장에 새벽에는 거의 담배를 펴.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이 대체적으로 문 열고 담배를 딱 폈는데 갑자기 미소가 오빠 여기 폐병 환자인데도 왜 담배 펴요? 이래가지고 피다가 껐어. <laughs> 그, 아, 제 원래는 안 피는 게 맞죠, 여러분들.
음.
왜냐면 그 법에서 금지한 거니까 원래는 그게 맞는 건 맞아.
아이, 그치. 근데, 어.
음.
아니, 근데 원래 임의롭게는 다 펴.
음.
그냥 새벽에는 어차피 걔네 또 장례식 직원들 있고 해도 뭐라고 말은 안 해.
그렇지. 직원이 없지. 어, 없지, 없지.
음, 어차피 다,
어, 예. 아, 근데 호두가 존나 웃겼어. 호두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쑥 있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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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우야 나 왔어. 그랬는데 뭐라 그랬냐면 호두가 이렇게 있다가 원래 절을 여러분들 향 피고 향을 이렇게 불면 안 돼요. 향을 이렇게 한 다음에 꽂고 그다음에 절을 두 번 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인사를 해야 되는데 호두 뭐라 그랬냐면 아, 나 안 해봤어.
그치, 어, 그, 그게 있지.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아니 근데 그러면서 배우는 거야.
<laughs> 어, 아유 있어.
또 별거 하고 있는 거지.
근데 나이 먹으면 또 바뀔 수도 있다. 미소가. 지금이 네가 부족한 게 많아도 좀 시간 지나면은 아니 너 말고 너 말고 미소가 조금 네가 봤을 때 부족한 게 있어도 조금 한 잔 숟갈 먹으면 날 왜 쳐내 이 새끼야!
내가 뭘 부족해? 어? 존나 부족하지.
야, 이 새끼야.
아니 근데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재윤이 엄마니까 요번에 가서도 다 내 사위 역할하고 그랬지.
그래. 그래도 그래도 애 엄만데.
예를 들어서 재윤이 없었으면 난 쌩깠어 진짜.
음. 그럼.
음. 아니 그건 솔직히 여러분 자, 중요한 건 뭐냐, 역캠 딱 두 명이, 역캠은 아무도 안 오긴 했지.
어.
근데 딱 두 명이 그래도 부의금은 냈어.
어. 어.
그 두 명이 누구누구게?
하얀 하얀이랑 한 명은 모르겠어.
어,
하얀이는 내가 들었고.
하얀이랑 덕구.
<laughs> 아, 덕구.
음.
아, 덕구 그 친구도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덕구는 존나 장문에 막 이런 카톡이 왔어.
어.
먼저 봉투 하나 보내고. 모르, 모르겠어.
<laughs>
내가 봤을 때는 납견이들이 뭔가 존나 뭐라 해서 이제 그랬을지 모르겠는데, 아니 근데 납견이들이 걔한테만 그랬겠냐고.
어.
다른 애들한테도 많이 그랬겠지.
아니 그거 그것도 맞지. 어, 아, 아 그런 왜 임마.
아 근데 와 진짜 납견이들 개새끼들 너네 좀 그런 거는 하지 말아라. 어떤 새끼들은 진짜 어떤 줄 알아?
뭐?
애들이 가서 야 너 옆에 인천 사는데 옆에 가까운데 그래도 한번 뭐 이렇게 저렇게라도 해서 뭐 어?
어.
좀 얼굴이라도 비추는 게 낫지 않냐 이제 이러는데, 아니 씨부레 내가 거길 왜 가냐고.
어. 어.
어? 와 그거를 방송에서 씨발 새끼들이 그걸 녹취를 해서 아니 녹화를 떠서 또 나한테 한 삼십 초짜리 영상으로 카톡으로 보내.
이 개새끼들아 하지 마 그런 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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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까지 하려고?
그러니까 이간질도 있긴 하겠지만 어, 아, 예, 인연이 이렇습니다.
개새끼들아 하지 마 그런 거.
어.
아,
아, 근데 그거 보는데 당연히 사람이니까.
어. 그렇다니까. 그렇게 된다니까.
그치.
아닌 거 알면서도 알면서도 열받는다니까.
열받기 아닌 건 알면서도 음, 그치.
그러지 마.
좀 짜, 짜, 아니 열받기보다는 그냥 짜증은 나지.
그래. 그래, 그런다니까.
아, 그래? 아니 근데 일단 자기 자식을 한번 가져보긴 해야 돼.
그게 그래서 나도 낳고 싶었긴 해, 진짜로.
어, 진짜. 음, 음,
낳고 싶긴 해. 난 너가 너무 부러운 게 뭔지 알아?
뭐,
그냥 너 거 이렇게 골프 보면 골프 이렇게, 이렇게 아니 골프가 아니라 그러니까 카카오톡 보면은 재훈이가 이렇게 소리 질러.
음, 음.
아! 아! 하면 소리 질러. 어?
<laughs> 어,
그러면서 거기 위에는 뭐라고 써있냐면 아 미안하다 우리 재훈아 이렇게 써있어. 글씨가 존나 재수없게. <laughs> 그런 게 되게 부러워. 어. 맞잖아. 아! 막 소리 까마귀 소리밖에 안 나와 재훈이 그 저기는. 어 근데 광호는 위에 뭐라고 써있냐면은 우리 사랑하는 재훈아 내가 너무 미안해. 어, 이렇게 써있어. <laughs> 왜 미안한 거야?
딸한테.
아이, 원래 애들이 원래 새소리 되게 좋아해요. 그건 나쁜 게 아니야.
아, 진짜로.
음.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 방송은 여기서 이제 좀 잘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자, 아무튼 예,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